건강에 좋은 10대 슈퍼푸드 귀리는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으로 명성을 얻고 있는 영양가 높은 통곡물입니다. 부드러운 백미와 귀리를 섞어 밥을 지으면 통통 터지는 듯한 식감도 아주 좋습니다. 또한 귀리는 현미보다도 낮은 탄수화물 함유량 덕분에 체중 감량 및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인기가 많고 오트밀과 그래놀라부터 구운 식품과 스무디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레시피에 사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식재료입니다. 귀리는 자연적으로 글루텐이 없으므로 셀리악병이나 글루텐 민감성이 있는 사람에게 좋은 식품입니다. 그러나 잠재적인 교차 오염을 피하기 위해 글루텐 프리 인증을 받은 귀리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 귀리는 열과 습기를 피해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귀리를 신선하게 유지하고 습기와 해충의 침입을 방지하려면 유리병이나 뚜껑이 꼭 맞는 플라스틱 용기 같은 밀폐 용기에 보관하세요. 귀리는 빛에 노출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영양가가 떨어질 수 있으므로 가능하면 어두운 용기나 찬장에 보관하세요. 귀리는 다른 식품의 냄새를 흡수할 수 있으므로 향신료나 양파와 같은 강한 냄새가 나는 식품과 멀리 떨어진 곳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귀리는 유통기한이 길지만 시간이 지나면 산패될 수 있으니 신선도를 유지하려면 구입 후 6개월에서 12개월 이내에 사용하세요. 인스턴트 귀리나 가공된 귀리보다 더 많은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는 통귀리를 구입하세요. 또는 최소한의 가공을 거쳐 영양소가 더 많이 함유되어 있는 압연귀리 또는 스틸컷 귀리를 구입하세요. 압연귀리란 껍질을 제거 후 압축되어 일렬로 된 형태로 판매되는 귀리의 일종입니다. 압연귀리는 간편하게 조리가 가능하며 뜨거운 물이나 우유에 끓여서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섭취할 수 있으며 베이킹 등에도 이용되기도 합니다. 스틸컷 귀리는 껍질을 제거하고 갈아서 만든 귀리로 압연귀리와는 다른 형태의 귀리 제품입니다. 스틸컷 귀리는 압축이나 가열 과정이 없기 때문에 영양소가 그대로 유지되며 압연귀리보다 더욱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압연귀리보다 더욱 씹기 어려운 특징이 있어 조리 시간이 약간 길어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스틸컷 귀리는 뜨거운 물에 끓여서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섭취하거나 다양한 요리나 베이킹 재료로 활용됩니다. 귀리를 하룻밤 동안 불리면 일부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는 귀리의 피틴산을 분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귀리를 불리면 더 쉽게 소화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우유는 단백질과 칼슘의 좋은 공급원으로 함께 먹으면 귀리의 영양소 함량을 높일 수 있습니다. 견과류, 씨앗, 과일, 요거트 등의 토핑을 추가하면 귀리의 영양소 함량을 높일 수 있습니다. 견과류와 씨앗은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의 좋은 공급원이며 과일은 비타민과 미네랄을 제공합니다. 귀리에 설탕을 첨가하면 영양소 함량이 줄어들고 칼로리 함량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대신 꿀이나 메이플 시럽과 같은 천연 감미료를 적당히 첨가해보세요. 귀리는 포만감을 촉진하고 식욕을 감소시키는 식이섬유 함량이 높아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는 저칼로리 식품입니다. 귀리는 망간, 인, 마그네슘, 아연을 비롯한 여러 가지 중요한 영양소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귀리는 훌륭한 섬유질 공급원으로 익힌 귀리 한 컵에는 4g의 섬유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소화기 건강을 개선하고 포만감을 증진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는데 이 식이섬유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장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고 면역체계를 자극하고 감염에 대한 반응을 강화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귀리의 수용성 식이섬유는 탄수화물의 흡수 속도를 늦춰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제2형 당뇨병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귀리는 산화 손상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고 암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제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귀리에는 항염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진 항산화제의 일종인 아베난트라미드가 함유되어 있어 관절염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귀리는 영양가가 높고 다재다능한 식품으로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섭취하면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귀리는 일반적으로 안전한 식품으로 간주되며 적당히 섭취할 경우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귀리는 자연적으로 글루텐이 없지만 가공 과정에서 글루텐으로 오염될 수 있습니다. 셀리악병이나 글루텐 민감성이 있는 사람은 잠재적인 반응을 피하기 위해 글루텐 프리 인증을 받은 귀리를 찾아야 합니다. 귀리를 너무 많이 섭취하면 복부 팽만, 가스, 설사 등의 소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며 특히 제대로 조리하지 않았거나 고섬유질 식품을 섭취하는 데 익숙하지 않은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드물지만 일부 사람들은 귀리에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의 증상으로는 가려움증, 두드러기, 호흡곤란, 아나필락시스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귀리에는 아연과 철분과 같은 특정 미네랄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는 피틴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귀리를 불리거나 익히면 피틴산 수치를 낮추고 미네랄 흡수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귀리는 탄수화물이 풍부한 식품으로 당뇨병이 있는 사람이 다량 섭취하거나 당분을 첨가하면 혈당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귀리의 영양소를 최대한 섭취하고 건강하고 영양가 있는 아침이나 간식으로 즐겨보세요.